이번 칠 화의 주요 테마는 이별과 더 뜨거운 사랑이 아닌가 합니다. 오늘 얘기 중요 장면 정리해봤습니다.
근데 우가, 너 정말 곁에 저 아이가 없어도 되겠냐? 저 아이를 돌려보내면 김도주랑 나랑 물에 빠지면 누굴 구할 거냐?
김도주요.
둘 다 구해야지 이놈아. 유리가 급하니 저 아이 포기하겠다는 생각만 하고 있구나. 그래선 안 된다. 버리듯 보낸다 생각하면 안 된다.
곁에 두고 있는 것이 미안한 일이었어요. 차라리 잘 됐습니다.
진요원에 다녀왔다며 서유를 살릴 방법을 알려주신 거야?
음.
다행이네. 나도 같이 도울게.
넌 이미 충분히 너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줬어.
그래도 마지막까지 내 쓸모를 다해봐야지.
그러지 않아도 돼. 일이 다 끝나면 내가 다 얘기할게.
너랑 상관없이 하려는 거야. 서율은 내 친구이기도 해. 돕고 싶어.
그래, 그럼 그렇게 해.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약속은 지킵니다. 돌려보낼 겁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십시오.
거북이 단골레? 네가 왜 여기 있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세자저하.
사실 세자였어, 내가. 그럼 혹시 그쪽이 진부연?
이 사람을 아십니까?
그럼 그 서방이...
뭐야?
단골레, 들어와라. 속삭이던 서방이 장욱이었냐? 아, 그 방은 찾았냐? 방 못 찾으면 우리 집으로 오랬잖냐? 방 많다던 말이 거짓말은 아니지? 뭐하냐? 기운을 돌려라. 혈충이 나와서 진부연의 피를 돌고 있다.
기다려야 돼. 조금만 참아.
이제 혈충을 빼내기만 하면 된다. 기다리거라. 괜찮으냐? 많이 아프지?
가자.
나도. 나도!
그냥 입에다 넣어. 넣어 빨리 넣어. 됐어!
서열이 살았구나. 수고했다, 장욱.
저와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나저나 내 단골레를 속썩이는 서방이 너였다니.
그 어쩌다 내관나리로 오해를 받으셨습니까?
같이 거북이를 구했다. 다음에 궁으로 불러 거북이를 구경이나 시켜줘야겠다. 뭐 궁금하면 너도 같이 오든가.
거북이? 잘했어. 고마워.
혈충이 나간 자린 썩을 수도 있대. 약 잘 바르고.
그래, 가서도 잘 지낼게. 나도 눈치는 있어. 뭘 요구하셨을진 짐작하고 있었어.
돌려보낸다고 했어.
보내긴 뭘 보내. 그냥 내 발로 나가는 거지. 난 나가도 아쉬울 게 없는데 너한텐 미안하네.
뭐가?
힘들 때 쉬게 해주기로 약속했잖아. 그 쓸모를 못하고 가니까.
너 그런 쓸모로 데려온 거 아니야?
날 왜 데려왔는데?
이제 와서 알 거 없어. 진짜 쓸모도 이젠 없어졌고.
한여름에 화롯불도 있다 없으면 아쉬운 건데.
한여름에 화롯불은 그냥 쓸모가 없는 거야. 모르지? 나중에 추워지면 그때 가서 아쉬워질지.
그래, 쓸모없던 화롯불 혼자 활활 타다 재가 돼서 간다. 너는 그냥 혼자 얼어 죽어버려.
우리 도련님 친구도 구하시고.
그 사람은 잘 갔어?
아, 아가씨 안 들어오셨는데?
안 들어왔어? 뭐야, 그냥 바로 간 거야?
가다니요?
어, 다시 돌려보내기로.
돌려보내셨어요? 아이고, 아가씨가 무슨 물건입니까? 있어야 될 자리가 도련님 옆자리 아닙니까?
애초에 그런 자리는 없었어.
아, 참. 빈자리를 직접 봐야 뭘 내준 줄 알지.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대로 갔다고?
아!
걔네 엄마 또 그러진 않겠지?
그땐 헷갈리지 말고 찾아와라. 따뜻하게. 이제 안 춥지?
안 가져갔네. 핑계 겸 가볼랬더니 잘 갔겠지? 돌겠네.
데리고 오라고 하셨어. 장욱은 언니 이미 진연에 와 있는 줄 알아. 여기 있어도 그 사람 안 와.
알아. 가자. 송림 영패를 돌려드리고 가야 되는데 금방 가지고 올게.
너 이거 잃어버리면 장 백대인 거 알아?
잃어버려서 백대 맞으면 좋겠냐?
진유원에 가니까 없더니 여기 있었네.
찾아다녔어? 왜?
등이 꺼져서 다시 켜지더라고. 제정신이 아니야.
고장났나 보네.
내가 너 쓸모가 없어서 버린 거라고 생각하지. 먼저 쓸모에 대해 정확히 하고 넘어가야겠네. 내가 널 데려온 건
알아. 그걸 꺼내야 편안해진다고 했잖아.
그래, 이걸 꺼내면 난 다시 죽어. 제대로 말을 안 한 내 잘못이지. 나중엔 날 지켜준다는 사람한테 차마 이 말을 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쓸모가 없어졌다는 말은 네가 너무 고맙고 내가 많이 미안하다는 말인거야.
내 쓸모가 없어졌다는 건 다행인 거네. 고맙단 말도 듣고. 그 말하려고 왔구나. 잘 들었으니까 잘 갈게. 왜 또 뭐?
다 듣고 가. 불이 켜지면 제정신이야. 근데 불이 꺼지면 미친놈이야. 그냥 보고 싶고 널 봐야겠어서 왔어.
그래서 지금은
네가 너무 화가 나서 간다고 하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놔야지. 뭐야?
불 끈 거야. 불 꺼지라고.
항상 그게 있죠. 마주한 곳 그댈 보면 저 잊혀진 듯 Sorry I'm
이번 화에서 잠깐 나왔던 그 이별 장면이 정말 안쓰럽고 짠하게 다가왔었습니다. 그런데 주로 드라마에서 한 번 꼭 거쳐야 되죠. 사랑이 무르익어 가다가 한번 크게 떨어지죠.
며칠이 나간다니 썩을 수도 있대. 약 잘 받아봐.
그렇게 이별이 오고 다시 되찾는 과정인데 어, 그 이별이 길지 않고 좀
그래, 가서도 잘 지낼게. 나도 눈치는 있어. 뭘 요구하셨을지 짐작하고 있어.
돌려보낸다고 했어.
잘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보내긴 왜 보내. 그냥 내 발로 나가는 거지.
오히려 안도의, 안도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간다 너한텐 미안하다.
근데 칠 화 내용에서도 좀
뭐가?
쉬게 해줄 수 있어.
너 그런 쓸모없던 놈
드러났던 것이 이제 부연이 이제 완전히
날 왜 데리고
이제 와서 알 거 없잖아.
부연의 영혼이
진짜 쓸모는 이젠 없어졌어.
한여름에 화롯불 있다 없으면 안 쓰는 건데.
자리를 잡고 있고요. 낙수는 사라질 것 같다는 어, 예, 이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한여름에 화롯불은 그냥 쓸모가 없는 거야. 모르지. 나중에 추워지면 그때 가서 아쉬워질지.
아마도 스토리는 어, 낙수는 어, 그 영혼은 이제 사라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 쓸모없던 화롯불 혼자 활활 타서 재료돼서 간다. 너는 그냥 혼자 얼어 죽어버려.
시즌투에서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시즌투가 끝나기 전에 한 번쯤 정소민 배우가 나오셔서 이렇게 잘 있어 하면서 이렇게 사라지는 뭐 그런 짠한 장면이 <laughs> 있지 않을까, 뭐
미안해, 미안해. 내가 많이 미안하다는
쓸모가 없어진 건 다행이네.
그렇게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고맙단 말도 그 말하러 갔구나.
무덕이의 그 모습을. 어, 근데 이제 진부연의 혼으로 완전히 진부연이 되어가는
잘 들었으니까 잘 갈게. 왜 또 뭐?
다 듣고 가. 불이 켜지면 제정신이야.
과정에서 지금 장욱은 무덕이가 아닌 낙수가 아닌 어, 정말 부연 그 자체를 이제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근데 불 꺼지면 미친놈이야. 그냥 보고 싶어. 널 봐야 돼 있어서 없어.
그때 술 취한 날 밤 그때 이미 확
그래서 지금
네가 너무 화가 나서 간다고 해.
진도가 나갔고요. 마음의 진도가. 어, 지금 오늘의 키스씬에서는 이제는 정말 예, 부연을 떼나 봤더니
봐, 나의 뭐야?
꺼지라.
어, 자기가 부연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된 그런 회차였다고 생각합니다. 두 사람을 참 응원하면서도 약간 서운한 마음도 있으면서도 그래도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까지 굉장히 복잡한 마음을 일으키는 작품, 대단하네요. 그 작품성이죠 뭐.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부연과 장욱의 사랑. 여러분은 어떠신가요?